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매그넘, 어떻게 보면 저희 채널의 뭐 역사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시작을 함께했던 매그넘 세이버, 우리는 챔피언 만화 주인공의 첫 번째 미니카죠. 그리고 제 채널의 첫 번째 영상인 매그넘 세이버, 그리고 두 번째 모델인 요 빅토리 매그넘. 이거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는 도색을 안 했잖아요. 여기 원래 부분 도색 해야 되는 부분인데 첫 영상에는 제가 부분 도색 생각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상태 그대로인 매그넘, 그리고 빅토리 매그넘. 빅토리 매그넘 여기서부터는 검정색으로 부분 도색이 됐죠. 요때부터는 제가 부분 도색을 그나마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미니카인 사이클론 매그넘, 얘는 여기 뒤쪽에 검정색하고 여기 앞쪽에도 부분 도색을 설명서대로 완전히 이렇게 다 했었고요. 그리고 점점 늘어가는 도색 실력으로 제가 만들었던 매그넘의 마지막이었던 비트 매그넘, 얘는 여기 스프링 부분 표현 아주 예술로 잘 됐거든요. 지금 여기 스프링 부분이랑 여기 앞쪽에도 검정색으로 이렇게 도색을 해가지고 매그넘 지금까지 총 4대를 만들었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우리 아저씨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매그넘은 여기까지일 겁니다. 비트 매그넘. 왜냐하면은 애니메이션이 여기서 끝났거든요. 여기서 끝나고 그 우리는 챔피언 맥스라고 하는 완전 망한 애니메이션, 거기서 또 잠깐 라이트닝 매그넘이란 매그넘이 나왔었고, 그 이후에 이제 한참 한참 시간이 지나가지고 2014년도에 애니메이션으로 나오진 않고 만화책으로 우리는 챔피언 리턴 레이서라고 하는 코로코로 만화책에 실리는 우리는 챔피언 단편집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단편 만화가 있었습니다. 만화책으로 만든. 자, 그 만화책은 이제 어떤 걸 다루냐 하면은 호야랑 남궁열이죠. 호야랑 남궁호랑 남궁열, 렛츠고. 걔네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30년 후에 있는 일들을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어떤 에피소드에서는 남궁호랑 남궁열이 중학생이 됐을 때 일어나는 일들 뭐 이런 거를 만화책에서 이제 에피소드로 그렇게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중학생이 된 이 매그넘의 주인공 남궁호의 미니카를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빠밤! 그레이트 매그넘 R 리볼버라는 미니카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만들어 볼 미니카는 그레이트 매그넘 R이라고 하는데요. 이 R이 리볼버입니다. 리볼버의 약자인 R을 따와가지고 뒤에 R 붙여놨는데요. 이게 뭐 그 만화책이 우리나라로 안 들어왔어요. 우리나라로 안 들어오고, 그래서 정확한 스토리는 모르지만 제가 구글링을 열심히 해봤습니다. 뭐 나무 위키부터 위키피디아 그리고 뭐만들 다 찾아보니까 이게 중학생이 된 남궁호의 미니카고, 그리고 이쪽에 잠깐 만화책 짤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그 제일 뚱뚱한 애 보이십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제가 나원숭입니다. 나원숭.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그 부잣집 아들내미 나원숭. 제가 저렇게 돼지가 됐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고요. 이제 이게 중학생이 된 남궁호의 모습인 것 같은데, 이것까진 괜찮은데 이제 다른 스토리 보니까 얘네가 더 커가지고 막 30대가 됐나 그랬는데, 남궁호랑 같이 동거하던 여자랑 애가 생겨가지고 그 애를 남궁호한테 이렇게 놔두고 여자는 또 가버리고, 그 남궁호가 그 애를 가르쳐가지고 걔 이름이 츠바사인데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스토리가 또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다른 미니카 할 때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고요. 일단 오늘 만들 거는 이 그레이트 매그넘 R이라고 하는 미니카입니다. 아, 그 참 이거 리볼버가 왜 들어갔냐면은 이거를 약간 총알 딱 보고 거기 떠올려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대요. 그래가지고 리볼버 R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것 같고요. 이 모델은 2018년도에 나왔습니다. 2018년도. 이제 나온 지 2년쯤 된 따끈따끈한 미니카고요. 제품 번호는 19453으로 일반판, 한정판 아니고 일반판. 이거 여기서 특별한 점이라고 하면은 매그넘 시리즈가 거의 지금 이거 보시면 셰시가 슈퍼2, 슈퍼2, AR 셰시, AR 셰시인데 얘는 유행에 맞게 FMA 셰시로 나왔습니다. 모터가 앞에 들어가는 FMA. 만화책에서도 똑같았겠죠. FMA였겠죠. 모터가 앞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만든 것 같고요. 오늘 또 열심히 부분 도색까지 해가면서 예쁘게 예쁘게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레이트 매그넘 R 박스 오픈 해보도록 할게요. 박스 오픈. 자, 이렇게 박스 오픈을 했고 기어부터 보이네요. 기어비는 3.5대 1 가장 빠른 기어를 가지고 있고요. 모터도 있고, 근데 요즘에는 모터를 전부 토크튠이나 이런 걸 끼우기 때문에 똥모터는 잠깐 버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납작한 low profile 타이어를 쓰는데 말랑말랑합니다. 그냥 노멀 타입의 low profile 검정색 타이어가 있고요. 그리고 휠은 매그넘답게 연두색 휠로 되어 있네요. 휠 사이즈는 중경이고요. 휠은 디자인은 똑같은 게 없습니다. 그나마 비슷한 게 얘 같긴 한데 그래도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매그넘의 중경 휠, 휠목 같은 거 없이 그냥 다 똑같이 생긴 휠이 4개가 있고요. 그리고 그레이트 매그넘 R의 카울이 있습니다. 흰색으로 이루어진 카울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매그넘들은 매그넘 세이버만 빼고는 점점점 날렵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다시 약간 매그넘 세이버 쪽으로 돌아가가지고 약간 동글동글해졌다기보다는 약간 네모처럼 생긴 그레이트 매그넘 R의 흰색 카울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카울. 그리고 셰시는 FMA 셰시고요. 검정색 FMA 셰시네요. 일반 ABS 재질의 검정색 셰시가 있고요. 그리고 셰시 뒤에 검정색 범퍼, 그리고 A parts도 검정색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A parts랑 셰시랑 색깔 똑같아가지고 검정 흑간지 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스티커가 근데 방금 전에 제가 잠깐 봤는데 왜 이렇게 크냐? 스티커 제 손바닥보다 큽니다. 자, 스티커 보도록 할게요. 빠밤. 아이고. 자, 스티커 양 이것도 많은 편이네요. 45번 넘어가네. 48번까지 있네. 자, 스티커는 양이 좀 많은 편이네요. 시리즈가 올라갈수록 스티커도 점점 많아진다는 함정. 자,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코로코로 만화책 그건가 봐요. 만화책 홍보물 같습니다. 자, 설명서의 부분도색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부분도색 필요한 게 화이트는 안 해도 되고 chrome silver, semi-gloss black인데 이거 semi-gloss black이고 chrome silver, 요 부분 chrome silver. 오케이. 이 두 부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부분도색부터 빨리 진행을 하고 말릴 동안 조립을 하도록 할게요. Go!
네, 지금 일단 이렇게 뒤쪽에 rear wing 쪽이랑 여기 뒤쪽에 요 부분을 지금 크롬 실버로 도색해라 했는데 저는 모로토 크롬 마커로 이렇게 금속 느낌을 줬고요. 요거 두 개만 하면 되니까 생각보다 간단한 것 같아요. 요거 말려둘 동안 이제 부품 분리하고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매그넘 4대 있으니까 예쁘네. 한 대 더 끼면 더 예쁘겠죠? 그거 썸네일로 찍어야지. 자, 그럼 주의사항 보면서 미니카 먹지 말고 부품 분리하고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go! 자, 휠 돌리기 go! 와, 오늘 진짜 잘 돈다. 와, 한 김에 뒤쪽도. 그 체커하는 거 그걸로 안 끼웠는데 손으로 끼웠는데도 잘 도네요. 네, 이렇게 그레이트 매그넘 리볼버의 검정색 섀시, FMA 섀시를 완성했습니다. 자, 지금 만들면서 왜 이렇게 매그넘 느낌이 안 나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이 연두색 휠이 일단 매그넘의 포인트긴 하지만 매그넘 느낌이 안 났단 말이에요. 만들면서 보니까 일단 얘 빼고 A parts들이 전부 파란색입니다. 롤러도 파란색이고 그래서 속에도 뭐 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파란색이 없네요. 지금 섀시만 딱 봤을 때는 파란색이 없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 모터, 랩튠 모터를 끼워버렸죠. 그래가지고 이게 랩튠 모터가 애니메이션에서도 이 호야 남궁호가 쓰는 모터가 이 파란색 뚜껑에 랩튠 모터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매그넘이니까 랩튠 모터를 이렇게 끼워놨고요. 자, 이제 부분 도색된 카울에다가 스티커 빨리 붙이고 I wanna see the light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중학생이 된 남궁호의 미니카 그레이트 매그넘 R이라는 미니카를 이렇게 완성해 봤습니다. 자, 스티커 붙이면서 제가 가장 많이 한 생각은, 여기 박스 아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박스 아트는 되게 멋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스티커만으로 저 느낌을 내기는 조금 타미야의 욕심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스티커가 양이 엄청 많았거든요. 지금 붙이는데 거의 뭐 한 4, 50분 가까이 걸리면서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붙인다고 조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했는데, 스티커가 많은 만큼 조금 빈틈도 많아지는 것 같고, 나름 딱딱 아구 잘 맞게 붙인다고 붙였는데도 무슨 느낌을 주고 싶은지는 알겠는데 그거를 이제 스티커로만 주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충분히 예쁜 모델이고요. 이 롤러가 검정색이니까 지금까지 나왔던 매그넘 시리즈에 비하면은 조금 더 뭔가 포스가 확실히 있는 그런 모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포스가 확실히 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만든 것까지 총 5대를 만들었는데요. 오늘 만든 넵튠 모터가 들어간 그레이트 매그넘 R의 주행 영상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빠이빠이! 자, 매그넘 시리즈 최초의 FMA 섀시 주행 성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MA라 가지고 점프는 되게 안정적일 것 같아요. Go! 역시 점프 좋아요. 아, 근데 얘 약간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 미니카인 것 같아요. 외형도 그렇고 볼매네, 볼매.